반갑습니다. 낚시머신TV의 낚시머신입니다. 오늘도 화창한 날을 택해서 이곳 욕지 쪽에 모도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 포인트는 보시는 것처럼 발판이 굉장히 평평하긴 한데 지대가 낮아서 거의 만조 시점에서는 거의 다 잠기는 그런 포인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천천히 때를 기다리면서 한번 빅사이즈의 감성돔 얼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시작하는 장비와 채비는 또 동일합니다. 낚싯대는 토너 1호대에 3000번 LB릴에 원줄은 3호, 목줄은 2호, 1호 반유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과연 이렇게 낮은 여밭에도 감생이가 들어올지. 응? 와, 나 이거 한 오전 내내 찌 안 보일 것 같은데 괴롭네. 이럴 땐 막대찌 있어야 되는데 막대찌가 없네. 와, 큰일 났네. 넘쳐요 여기. 근데 확 넘치는지는 않으니까는. 오늘은 좀 수위가 높은 날이라서. 에헤, 조졌네. 조졌어. 어제보다 수위가 더 많이 들어오네, 확실히.
아, 감시 아닌데? 감시 아니에요. 망상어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아, 안 되네, 오늘. 꽃띠기. 아, 역시. 참돔도 좀 커야지. 와! 와, 들고 갔는데 안 걸렸어. 머리가 들어왔네요. 와, 여기도 마찬가지네. 여기도, 와, 여기도 마찬가지네. 여기도 여가 어마어마하네요. 아, 바닥 걸린 것 같은데. 뭘? 아, 이거 아니네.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잡고기, 잡고기. 에? 뭐야? 씨. 감시 이렇게 힘이 없나? 아, 어? 아, 지친가? 감생이네. 아. 와, 붙었어. 와, 박아버렸어. 와, 나 열받네. 아, 어떻게 여기 붙어버렸지? 지금 너무 좋은데, 물. 응? 아유, 이거 좀 먹고 할게요. 사람 죽겠다. 아이고, 배고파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면 3시. 1시간 남짓 남았네요. 밑밥도. 거진 옥다이지 뭐. 1시간 남았네요. 어차피 뭐. 배 들고 타도 돼요. 어차피 없어, 아무. 쓰레기도 없고. 좋죠. 경로 우대해주는 이제 경로자예요, 저 이제. 올 것 같은데. 어우, 꿉꿉이다. 3자 되겠는데. 3자 되겠어요.
버저비터 아니죠? 아직 1시간 남았는데. 감시. 어? 왜 빨개? 아, 아니다, 감시다. 어우, 감시. 어우, 어우, 얼마 만에 보는, 아, 아니, 감시 맞아요. 40분 되겠다. 아, 감시. 아, 이제 약속의 시간이네. 약속의 시간 되니까 오잖아요. 40 갓 되겠다. 아, 자, 이게 참나. 40 될똥 말똥. 와, 따, 씨. 와, 잡고기 필요? 안 차네. 아, 씨, 여에서. 아, 아, 나. 아, 뽕돌 괜히 달았나? 아, 좀 뛰었어야 됐는데. 아, 여가 이렇게 상그러웠나, 여기요? 아, 아, 뽕돌 빼야 되겠다. 아, 먹을 줄 알았는데, 아, 아. 와, 씨, 막판에 그거 잡았어야 되는데, 아. 그죠, 여러분들. 아, 고생들 하셨습니다.
뱅에돔 뭐야? 고생하셨습니다. 뱅에돔 뭐예요?
내가 잡았어.
<laughs> 선장님 짬낚시 하셨구나. 그래도 뭐 씨알은 자라도 땡글땡글은 하다.
그렇지.
예. 그래도 니네는 살 운이다.
진짜 고기 있는 놈들이다.
예.
살려주시지.
예. 그래도 선장님 블루피싱 타고 맨날 터트려 먹다가 <laughs> 오늘 늦게까지 선장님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손맛 보고 더 큰 놈을 위해서 한번 이 작은 중치급들을 더 크라고 방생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이 아니고요. 요즘 너무 어복이 없어서 어복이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가라. 살겠죠?
바로 내려갔어요.
갑자기 기포기를 조금 세게 하니까 싱싱해졌네. 가라. 좋아, 좋아.
바로.
<laughs>